싱글 영상
어,
4퓰러 하고요. <clears throat>
이제 업로드가 됐나?
됐어요?
오, 됐다. 망한 시점.
축하해요.
의 마인크래프트. 망한 시점.
개인주님이랑 통화하면서 지금 뭘 하고 있고요. 그래 저기 철 캐러 갑시다.
와, 업로드가 완료됐다.
영상 찍기 전부터 미리 일어났고요. 햇불도 3개 정도. 나무는 이렇게 정도. 아, 잠깐만요.
아, 됐다. 어, 업로드가 완료. 아무튼 전 갈게요. 바이.
네. 이 부분이셨네요. 그러셨고, 잘못 쳤네. 몇 시를 잘못 쳤다. 2, 0, 철 하나 떨고 있고, 이렇게만 캐고 갑시다. 올라가자. 천천히. 네. 천천히. 1, 2, 2, 자, 자, 하고, 아, 아래로, 자, 아, 너무 왔대요. 달성. 자, 일단, 화로를 한 개 만들어 봅시다. 5개 정도 놓고, 봅시다. 이렇게 해야겠다. 뭐야, 저기. 아, 여보세요?
그건 나중에 말할게.
아니, 그거 궁금해.
아,
나
애들 궁금하대.
님, 저도 말해드릴게요.
다음에 만나서 말해줄게.
님, 저도 말해드릴게요.
다음에 만나서 말할게.
말해줘요.
근데 신체 검사 때 네 몸무게를 못 봤거든.
아, 저 생각에는 한 50.
그, 저를 세 이렇게.
얘 진짜 민영이는 신기한 게 어떻게 고기만 먹는데 어떻게 살이 안 찌냐, 걔.
네.
그런 채식이 다 있잖음.
안 그러냐?
네.
민디야, 민영이는 고기만 먹는데 왜 살이 안 찔까?
어?
궁금하지 않냐?
몰라.
완전 신기해. 맨날 막 고기를 막 거지같이 먹는데.
키가 크잖아.
<laughs> 나도 키가 크잖아.
라일락님.
네?
아니에요.
아, 그래. 너는 찌는 체질이나 봐.
어,
인지님.
인진님? 인진님.
있어, 이분들 다
우와, 이렇게 많아.
나 있잖아.
어,
나 있잖아. 그때 키 검사했거든?
어.
어딜 정복할까?
나 160 넘었더라.
어딜 정복할까?
너?
다이아를 캘까?
님이?
160 넘었어.
다이아 캐자.
에반데.
아니, 원래요. 님. 원래 6학년 때 거의 160, 100, 158 그 정도예요, 거의.
네.
아니,
파란 애플님은 누구야?
몰라요. <laughs> 저 모르는 것 같은데.
네, 지금, 내가,
님들 뭐예요?
네?
뭐예요?
약탈이.
야, 내가 그때 검사했거든?
아, 그래요?
전 싱글 영상 찍는 중이에요.
저도 껴주세요.
네.
들어오세요.
161 있지? 나 161이었다?
어?
근데 좀 있으면 162대.
킬로
스타님 키 몇이에요?
다이아 계단.
네?
스타님 빨리 들어오세요.
스타님 키 몇이에요?
저 145요.
45요? 호네님보다 커요?
작아요.
호네님이 키 작다 그러지 않았어요?
몰라요.
네.
아담하다고요.
킬로야.
저번에 들었을 때 호네님이 키 작다 그래.
한 무슨 일이요?
킬로야.
어?
타.
나 161.8 뭐였어. 나 좀 있으면 162대.
근데 진짜 건이는 160 안 되는데 솔직히.
윈디님 저랑 비슷하시네.
근데 왜 가게가 막 160이라고 주장하잖아.
어.
왜 키?
나보다 진짜 작거든.
저요?
내가 162 정도 되거든.
다이아 계단.
근데 어떻게 걔가 160이냐고. 건이하고 나하고 2cm 차이 나 보여?
스타님.
아니. 네?
스타님.
네네네.
들어오신 다음에요. 노가다하는 거 들어오세요.
예. 저 아까 윈디님이랑 할 때, 라이랑님하고 윈디님이랑 할 때 돌 12셋 깨가지고 3,000원 벌음.
맞아.
님 지금 빨리 집 사세요. 어드민님 오셨어요.
전 1,000원 날렸어요, 죽어서.
아, 저 집 있는데요.
아, 그래요?
네.
땅 문서 사서 죽었어요?
농장 샀는데 그 문서를 누가 죽여서 뺏어갔어요.
아, 렉 걸려. 아, 한번 찍고 해야겠다.
하마 찍으면 멀티를 어떻게 해요?
저는, 아,
어차피 약탈 서버밖에 안 하실 거잖아요.
네.
약탈 서버는 하마치 안 들어가요.
나 지금 게임, 나 들고 싸우고 있다.
아, 올라간 게 너무 느리다.
흙 팔아야지.
길로는 근데 그 집, 그 땅 있잖아요, 농사.
네.
그거 사야 돼요, 그것도?
네.
네, 1,000원에.
하...
전 그거 샀다가 그걸 날렸어요.
사세요. 농사하면요, 돈 걸려요.
이렇게 렉이 쩌니, 근데 나 갑자기 뚝뚝 끊기니?
누구 제가
마이크요?
다이아.
양털 증정할까요?
아! 끊겼어. 아, 돈 필요 없습니다. 돈이 많아서.
아.
아하.
저희, 야야야, 킬로야.
어?
아, 나 이렇게 렉 걸려, 계속. 멈췄어, 화면이.
킬로야, 널 죽이겠어.
어? 난 4,000원 있다.
아,
와.
널 죽이겠어.
오.
8,000원 있으면 저.
4,000원 있다.
오.
나 호박 키울 거야.
난 4,000원 있다.
야, 나 호박으로 세팅할까, 그냥 아예?
호박 별로 안 자라, 근데.
막 잘 안 잘라져.
나 이렇게 렉이 쩌?
12층은 일단 호박으로 해놓고, 그다음 13층은 뭐라고 하는 게 좋냐?
이제야 9분 찍었다.
근데 층마다 그걸 돈을 내야 돼요?
네?
아니요. 땅 하나만 사면 계속 할 수 있어요.
아.
킬로야.
됐다.
어?
야, 13층 뭐 하면 좋아? 내가 13층 올릴 거야.
사탕수수해?
이리로 떨어지면 멘붕인데.
밀하세요, 밀.
일은 못하지, 못해요.
왜요?
저 씨앗,
나 물고기 얻었다.
윈디님이다.
넣어놓고,
여기, 님 화면 멈췄어요, 님 방금?
자,
네?
아니요? 저 화면 안 멈추는데?
왜 멈췄어요? 저 서버렉이가 남은 서버렉 있는가? 나 화면이,
리스폰.
님이 서버렉이 아니라 님 렉이에요.
그런가?
서버렉은 다 걸리는 게 서버렉이고.
나도 살짝 걸리는. 막 뭐랄까?
난 안 걸리는.
막 사람들이 있지. 막 사람들이 볼 때 나도
얜 탑을 지배하셔.
아,
그런데 사람들이 막 움직이다가 멈춘 상태로 있다가 갑자기 다시 가.
나 안 그래.
저는 그래요.
그거 서버렉 아닐 텐데.
서버렉,
근데 원래 자기 렉이면 막 완전히 막
잠깐만.
아, 멈췄어.
이상
전임들이 떨어져 놔두고요.
그거 프레임이 낮아서 그래요.
안 돼! 안 돼! 안 돼!
민디야, 그거 서버렉이 아니라 프레임이 낮아서 그래.
그렇다.
프레임이 뭔데?
파인애플 무서워요.
프레임이 1초마다 그 바뀔 수 있는 사진수를 말하는 건데.
킬러님이다.
잠깐만요.
양털, 양털, 양털. 양털.
양털요? 양털 이미 집에 갖다 놔.
잠시만 프레임 볼게. 프레임. 얘 프레임 어디 있어?
그 F3 누르면은 그 마인크래프트 옆에 FPS 있거든?
FPS 어디 있는데?
거기서 왼쪽, 거기서 왼쪽이요.
오른쪽이죠.
아, 왼쪽이에요.
네.
오른쪽이에요.
그래요?
잠깐만요.
그럼,
FPS의 왼쪽이요?
네.
아, 네. FPS의 왼쪽.
와, 그럼 나 프레임, 와,
ALLOCH
진짜
좌표 있는데?
아니요. 여기 있잖아요.
F3
하나 아니야.
마인크래프트 1.4.4, 1.4.4 옆에, 그 다음에 그 숫자 있잖아요. 가로치고.
F3 일단 눌러요?
오,
네, 그 다음에 마인크래프트 1.4.4 있잖아요.
1.4.5죠.
1.4.5로 돼 있는데.
난 1.4.4로 돼 있는데. 이건 뭐지?
1.4.4로 돼.
아, 여기 옆에 있다.
네, 그니까,
숫자가 있는데 34하고 57인.
오, 깨졌다.
님은 34예요, 34 프레임.
나 36인데.
FPS가 그거예요?
퓨어.
네. <clears throat> 그 왜, 오.
35예요.
정평?
와, 나 10인데.
파인애플은 저 광질하러 갈게요, 님 쪽으로.
네.
철곡갱이 사오.
근데 이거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?
탑센
네.
네.
누구 제가 철곡갱이 드릴까요?
높을수록 렉이 안 걸려.
아, 나 점점
저요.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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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올라가는데 이게
아, 파인애플은 제가 갖다 드릴게요! 사망!
뭔지.
님 이거 왜 계속 프레임이 바뀌어요?
스폰으로 오세요.
네?
프레임이 바뀌는데요?
스폰으로 오세요.
폰인데요.
네?
네, 그럼 갈게요.
막 40도 되고 막 45까지 되는데요?
윈디야. 이게 1초마다 바뀌는 사진, 이게 사진이 돌아가면서 영상이 생기는 거잖아. 그니까 그 프레임이 1초마다 돌아갈 수 있는
오, 저 프레임.
킬러님,
사진의 장수를 말하는 거야.
킬러님 뒤에, 뒤에, 뒤에.
그래? 아, 나 뭐 계속 바뀌어.
아, 나 프레임.
아, 이게 다 사진처럼 막
아, 다른 애가 먹었다.
도, 그,
바뀌는 거야, 이런 게?
어.
와, 신기하다. 컴퓨터가 원래 그런 거구나.
오, 내구성 초. 아씨.
누가 나무 곡괭이 2개 버리고 갔다.
님, 어디에요? 파인애플님.
저기요.
3, 6, 있어봐.
원래 영상이 다 그러지 않아?
저 님한테 갈게요.
예?
광질하러.
나 모르고 있었어.
끝쪽에 있어요, 끝쪽.
어,
네. 그쪽 앞에요, 뒤에요?
끝쪽 가운데.
어,
아우, 잘 먹었다.
뭐 먹었어요? 맛있겠다. 킬로님, 이제 9분 있으면 가시네.
저요? 저희 형이 사촌 형 늦게 온대요. 그냥 오면 끌라고요.
몇 시에 오는데요?
님들 지금 몇 명 있어요? 5명 있나요?
네.
네.
신전할래요? 아니, 초능력대전 할래요?
네,
네, 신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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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전.
신전 5이서 어떻게 해요? 한 명
아, 인디움 부르면 되죠? 하하. 또! 인디움이 안 받아. 자, 그럼 진짜 핸드폰으로 하고 올게요.
반말해요, 왜, 형한테.
아, 인디움 뭐라 안 해요, 그래도. 착해요, 너무.
다,
순진하고.
아니, 그렇게 치면 저희도 동갑인데,
아, 강아지가 막 네.
이, 킬로님은 너무
저희도,
나 스타님한테 그럼 반말해도
까칠해요.
칼친다.
되겠.
네, 님은 해도 돼요.
아!
야,
어.
파인애플님은 친해요.
스타야. 또, 머리 봐.
아니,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. 안 돼.
라일락 영상 찍는다고요?
뭐야.
찍고 있어요, 지금.
잠깐, 진짜 핸드폰으로 님한테 전화하고 올게요.
킬로가 왜 까치?
오, 프레임이 35나 또.
저 착해요.
킬로야, 까칠한 편.
여기는.
전화번호는 010-2758-4660입니다.
킬로야, 니 까칠한 편 아니지, 지금.
난 착한 편이지.
헐.
땡.
지금 평소에 킬로보다 착한 편이니?
평소에 킬러보다.
난 착한 편이야.
예!
응.
저 솔직히 평소에도 욕 별로 안 해요, 욕도.
맞아요. 옛날에 했는데요. 끊는데요.
옛날 1학기 때는 많이 했는데 2학기 때는 안 해요.
갑자기 자기가 착한 아이가 되고 싶다고 하면서 했거든요.
나 욕 더럽게 많이 하.
저도 그래서 내가 욕 안 한다고 했는데요.
착한 애가 되고 싶다고는 안 했어. 그냥 착해지려고 했지.
근데 제가 그래서요.
착한 애가 되고 싶다고.
인디명, 형 지금 킬로님이 신전하신다는데 들어와. 초대해줄게.
킬로 진짜 나빠요.
부핫?
킬로님 하신대요. 추가하셈. 예, 호스트 누구?
좋아요. 욕 안 쓰려고 했거든요.
전화 받아라.
제가 왜 제가 그래서요
받아, 적었어.
나랑,
했는데요. 킬러가 툭툭 건드려요.
나랑 깨.
제가 착해진다고 딱 말하는 순간 갑자기 툭툭거려요.
야, 그래도 난
네.
그래도 욕 안 하잖아.
그리고 막 아우 아 욕하려다가 계속 참았는데 30분 동안.
사지랑 됐다.
지금 5명이죠?
그래서 화가 나서요.
6명이잖아요.
지금 5명이죠?
그런 일이 있었어요.
6명이잖아요.
6명이라고요.
네?
인dim 들어왔다고요.
그러니까 5명이잖아요.
앙?
6명이잖아요.
저 빼고 5명이잖아요.
파인애플, 잠깐, 파인애플님.
네.
네.
님 빼고를 말하셔야죠.
초등학교죠.
파인애플님 아까 왜 저희 신전하다 나왔어요?
아,
자,
뚜두뚜뚜.
킬로님 계셔가지고요.
그니까, 니 때문에 진짜 내가 진짜 화병 날 뻔했다.
자, 빨리 합시다, 빨리 합시다. 제가 할까요?
잠깐만.
킬로님 오랜만에 보네, 아.
제가 할까요? 내가 할까요?
제가 열게요.
응?
내가 할까?
버전 몇?
썸 수 있는 사람 은근
킬로님 버전 몇이에요?
제가 열게요.
많네.
아니, 버전 몇이에요?
4.67!
난 7.
여러 가지 나무를 써줘야지.
나도 바꿔야겠다.
난
아니, 혁진이 안
아?
빠밤빰 빰.
몸에.
빠밤, 빰, 빰.
야, 스타야, 니 소리 너무 크다.
나 줄일 거야.
아, 나.
소리 너무 커서 막 찢어져, 소리가.
뼈가루. 망했어.
다다다다, 다다다.
망했어.
아, 킬로님.
네?
이거 막 마크 런처 있잖아요.
네.
처음에 시작할 때 이거 모양 바뀌었어요.
알아요.
네, 바뀌었어요.
오잠? 오잠?
응.
킬로님 서버가 안 열렸는데.
스카이프 왜 이렇게 많이 보내?
안 열었으니까요.
What?
웬 애플님 소리를.
네. 애플.
근데 왜 형이 인준이 형이라고 불러요?
누가 자꾸, 스타님,
알아, 나.
3.
스타님,
저거 알아.
스타님,
네.
인류님, 스타님이
네. 네.
반말해도 상관없어요, 님은?
아니요?
아, 이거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여요, 이 형은.
뭘.
아니라는데.
아니, 반말해도 진짜 뭐라 안 해요, 진짜는.
니가 왜 나한테 반말해?
<laughs>
야, 씨.
<laughs> 갑자기 돌변했어.
뭐, 이 시키가.
이 새끼가.
개나리.
아, 진짜 스타님 나쁘다.
내가 뭘.
맞아, 너무 나빠.
아, 미안, 미안.
20분만 찍어야겠다.
스타님 막 호네님 때리고 다닐 것 같은데.
무슨 소리예요?
님들 그럴 것 같지 않아요?
네, 왠지 그럴 것 같아요.
그럴 것 같아요.
매우.
왠지 그럴 듯.
님들,
미안.
네.
저랑 팀할 사람은 제 이바지를 해줄 사람이.
저요.
나.
저.
나도 할래, 나도 할래, 나도 할래, 나도
내가 역시 인기가 많,
왜 이렇게 킬러님 팀에
할래.
저요.
붙으려고 그러지?
킬로야, 킬로야, 난 니 팀 할래.
킬로님 저랑. 킬로님.
저요.
역시 나는 인기가 많군.
그렇게 팀 뽑으면 되잖아요.
헐.
미치겠다, 내가 진짜.
그럼 스타님은
헐.
헐, 인기가
싫다는 거죠?
형.
많대. 와, 여자친구도 사귀고. 어머, 어머, 어머.
어머, 어머, 킬로님.
아, 그때 뽑으면 되는 거지, 왜 여기서 갑자기.
어머, 어머, 어머.
킬로야, 니 여자친구
와.
어머한 사람 다 안 해요.
있었어? 킬로야, 니
아니, 아니.
전 님팀 안 할 건데요, 어차피.
여자친구 있었어?
저 스타님 보고 말 안 해주세요.
킬로야, 니 여자친구 있었어?
어?
킬러님 썸 열었어요?
우리 반 애야, 아니면 다른 애 반 애야?
나 여친 없는데?
에이, 님이 예전에 했잖아요.
야! 아니, 어떤 사람이 여친 있다고 해서 깜짝 놀랐어.
오, 킬러님.
몰라, 막.
멜론님하고 했을 때 있었다 했잖아요.
아니, 근데 솔직히 옛날에 있던 걸 계속 말하면 어떡해요?
인기 있었잖아요.
에?
아니, 할 때 인기 있었잖아요.
님은 지금도 있잖아요.
나 헤어졌어요.
여친이 아니라 친구구나. 고네님이 그랬잖아요.
뭐요?
뭐가요?
김 나이에는 친구라고.
쟤네가 사귄다 봤자 뭐 얼마나 사귄다고.
아, 넓다.
그러니까요.
여긴 넓은데.
저희 진짜 왜 우리 반에 진짜 대박이네 있다?
저기를 나중에 더 넓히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반에서 손잡고 다닌다?
님이네, 그게.
아, 1.4.6이야.
니 부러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?
1.4.7로 다 들어오세요. 됐어.
아, 들어간다.
7이에요?
만드셨어요?
네.
아, 영상 끊어야겠는데?
킬로님, 들어간다. 킬로님, 아.
수고하셨습니다.